뭐야,
개맞겠다.
아, 야, 아니 야소, 오 뭐야, what the fuck?
가는 건가 이거? 어, 미쳤나봐.
아니 이거 나눠줘서 뭐.
어, 뭐야, 아,
뭐야? 아니 플래시 뭐야?
갈까?
가, 야소.
예.
찍는다. 아!
코, 개.
저 니
나 선이 찍었다.
나이스. 야, 야소 3kill 뜬다 이거.
아, 야, 잠깐만, 나 이거,
아!
나이스.
나의 이거 타키를 야,
<laughs> 아, 내 목숨을 내어줬지만 나는 어시조차 얻지 못했다.
어, 너무 나는 애들이라 너무 힘들다.
아, 이거 좋겠다. 야소 가능? Airborne 가능?
공 있어 나 형. 잠깐만 가자.
뭐야, 궁 안 써?
한 번에.
없다.
아!
광고예요.
어?
왔네.
아, 이거 징크스 궁 있냐?
어, 어디?
여기
잡았는데 이미?
잡았다. 정신이 나갔네 저 친구가.
돈 어디 있었지요?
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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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한 대만 더.
씨발, 사일러스.
사일러스 족같네. 뭐야? 정신 나갔니 너?
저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이거 먼저.
나 공 16초.
용 좀 뒤로 끌고 오면 안 되냐? 그거 지금 쳐?
뒤로 빼.
노틸러스 움직이는 거 개웃기지 않냐?
근데 어떻게 왜 이렇게 공속이 빨라?
한번 해봐, 해봐. 가는 중, 싸워봐.
나한테 와라, 빨리.
나이스.
아, 그래?
아, 까비. 나이스, 승현이 이기네, 이제. 그냥 바르는구먼.
이겼지? 아, 손 좀 풀린 것 같아, 이제.
뭐야? 정신 나갔나?
오, 씨. <laughs>